아니야, 이게 자꾸 마루를 해쳐. 아니, 마루야. 가자. 쟤 왜 저러냐고.
냄새 나니까.
동영상 찍고 있어. 뭘 그렇게 열심히 봐?
소주.
소주? 오늘의 하이라이트.
<clears throat> 근데 별로 하이라이트 안 같다.
왜?
<laughs> 농담이야.
오빠 근데 그거 그냥 익히고 오빠 먹어도 되는데?
생으로 먹어도 돼.
그건 좀. 아니, 그건 좀 익히고 먹는 게 좋을 것 같은데?
이건 안 먹어. 이건 나도 안 먹어. 뭔가 이상하게. 뭐 이런 이런 한 조각 한 한 것도 남기지 않아.
팔만 이천팔백 원 나왔어요.
네.
영수증 필요하세요? 아니요. 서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차량 가져오셨나요?
네.
어, 에브리바디 아카두.
나 이제 못 붙여. 얘만 나오지? 이거 노래 안 불러도 돼?
하카두가 잘 보여야 되는데. 예쁘죠?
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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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축하드립니다.
생일이에요.
제 핑크
못했어요. 포장에 소질이 없어요.
구경해.
구경해.
뭐야?
구경해.
어,
잘 어울릴 것 같았어.
너 사, 내, 너 사.
딥티크.
우와! 이거 핀이야.
맞아.
어? 진짜? 헐.
우와, 우와.
네, 저희 고구마 프라이 넣어드리겠습니다.
이거 핀이라며.
잘 어울려. 아가 같아. 어, 진짜 귀여워.
아가라고요. 얘가 말했던 온열 안 돼.
아.
내가 또 취향 저격을 한 다음에
아, 귀여워. 장난감띠.
내가 좋아하는 루피. 얘가 셀피. 어, 어, 맞네?
어?
맞네. 남달라가 사가지고.
아, 그러네? 어. 거울살 같
때가 오고 있다고 저걸 그럼. 야, 다음 주부터 쓰게 될 거야. 여행 갈 때 난 확신해.
올여름 두렵잖아.
아이디어가
안녕하세요. 오늘은 파주에 갈 건데 제가 지금 그 화장은 다 해놓은 상태거든요. 그 속눈썹 이런 거 빼고 입술을 발라야 되는데 요즘에 제가 이런 프라이머를 쓰고 있단 말이에요. 이 프라이머가 지금 제가 입술을 보면 이렇게 화장한 것 때문에 조금 이렇게 남아있고 어, 그 입 선을 보면은 굉장히 착색돼 있는 느낌이 많이 있거든요. 그래서 입술 혈색을 잡아주는 프라이머를 쓰고 있는데 요거를 하면은 그 립 발색이 너무 잘 돼서 요런 프라이머고요. 이게 딱 입술 혈색에 맞는 색깔이거든요. 그래서 발라주고 가에다가 위주로 발라주거든요. 그리고 요게 또 입술 혈색이랑 비슷한 컬러다 보니까 볼터치로 마무리해주면 좋거든요. 남은 건 이렇게 볼에 올려주고 이제 입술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입술까지 끝! 그래서 여기서 조금 더 글로시함을 주고 싶으면은 립 글로즈를 바르는 편이고요. 그렇지 않으면 그냥 이렇게 매트하게 마무리합니다. 오늘은 이렇게 입어봤습니다. 뭔가 봄 같은 느낌은 아니야. 그치만 이게 예뻐서 입어봤고요. 이거 사실 테무에서 샀어요. 그래서 이렇게.
아니 저는 무슨 날씨 요괴도 아니고 막 데이트 나갈 때마다 비가 옵니다. 이쯤 되면 제가 날씨 요괴인지 아니면 오빠가 날씨 요괴인지. 비는 오지만
앤드 테라스.
엄청 크다 근데. 와, 엄청, 와, 종류가 엄청 많은데? 뭐 먹고 싶어?
내 거 안 줄 거야.
왜?
어때?
음, 완전 아는 맛이야.
기미상궁. <laughs>
<laughs> 새우, 새우 스킬?
어, 표면적을 줄여서
어, 표면적으로 좀.
닿는 면적을 줄여서 그 부분에 힘을 가하는 거야.
오, 이과적인 발언이다, 진짜.
기본 아니요?
그럼 나 뭐 기본이 없다는 소리야?
뭉송합니다. <laughs>
음! 와, 대박 맛있다. 내 파스타 언제 나오지?
몰라.
몰라가 어디서 세상에 오빠.
롤라 그랬어.
아, 롤라라고 했다고?
어. 롤라.
그거 아닌 것 같은데.
아?
그거 아닌 것 같은데?
아닌데?
응, 진짜 맛있다.
짠짜잔. 짠! 친구한테 생일 선물 받은 건데 이거 한번 켜보겠습니다. 역시 딥티크는 너무 예쁩니다. 이거를 제 선반에 올려놓고 불은 안 붙일 거예요. 불 안 붙여도 향이 어마무시하기 때문에 좋습니다. 어떻게 올려놨냐면 이렇게 침대 위에 올려놨습니다. 저는 아주 오랜만에 떡살을 없애러 이제 유산소를 좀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운동 갈 거예요. 휴. 드디어 퇴근하고 집에 왔는데 너무 더워가지고 오늘 운동을 갈까 했는데 고민이 되네요. 너무 더워가지고. 이 옷 테무에서 샀는데 테무 거 같지 않죠? 셔링도 있다고. 그래도 뭔가 요즘 이 먹는 양을 굉장히 많이 줄였는데 그래도 조금 빠진 것 같아요, 얼굴 살이. 내 개인적인 생각. 마루, 너도 갈 거야? 마루! 너 간다? 운동을 가는 멋진 나. 제가 요즘 진짜 살이 많이 쪘거든요? 뱃살이 진짜 많이 찌고 체력이 너무 안 좋아져가지고 좀, 좀 뜀박질을 좀 해볼까 합니다.
운동 끝! 이제 집에 갑니다. 집에 가서 씻고 냉면 먹을 거예요. 짠! 오늘은 완전 찐 혈색 립이랑 플럼퍼 요즘 쓰고 있는 거 가져왔는데요. 이 혈색 립이 진짜 대박이에요. 저번에 보여줬던 것보다 조금 더 pinky한 색깔이 드는 그런 립 프라이머인데 이게 진짜 혈색 로즈라고 할 정도로 완전 혈색을 잡아주는 색이거든요. 짠! 이게 이제 프라이머라서 이렇게 해놓고 조금 말린 다음에 그 위에 립을 얹어주면 돼요. 오늘은 롬앤 올댓 재즈를 올려줄 겁니다. 약간 밝은 톤으로 옷을 입었기 때문에 좀 칙칙하지 않은 색깔로 밝게 올려주고 그다음에 입술 그 선을 좀 정리를 해야 돼요. 이렇게 정리를 해줍니다. 그다음 대망의 립 플럼퍼. 제가 제일 좋아하는 파이브바이브 건데요. 짠! 스파츌라가 되게 잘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올려주기만 해도 전혀 화하지 않은데 입이 탱글해지는 그런 플럼퍼입니다.